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어떤 장로님이 천국에 가게 되었습니다. 천국에 가니까 짜장면집이 있더랍니다. 그래서 짜장면을 먹으려는데 옆 테이블 보니 집사님 한 분이 짜장면, 탕수육, 양장피 등 푸짐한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 옆 테이블을 보니 권사님 한 분이 짜장면 곱빼기에 탕수육을 먹고 있었습니다. 장로님은 너무 맛있게 보이니까 얼른 먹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나는 장로인데 집사 권사보다 더 많은 음식을 주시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웬걸요, 짜장면 보통만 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따졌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는 장로예요, 장로. 아시잖아요. 그런데 왜 저는 이렇게 작은 음식을 주시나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장로님에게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장로야, 너무 불평하지 마라. 목사는 지금 배달 나갔다. 여러분, 섬김이라는 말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섬기다의 사전적 의미로는 동사로서 신이나 윗사람을 잘 모시어 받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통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대할 때 섬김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의 섬김은 다릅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서로를 섬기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로 이 땅에 오셨음에도 섬김을 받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말입니다. 처음에 예화는 그냥 우스갯소리로 만든 것이겠지만 높은 사람이라고 해서 섬김을 받아야 한다는 것은 세상적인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든지 서로 섬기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상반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은 누구에게든지 섬김을 받게 하기 위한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분명한 목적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만드신 것입니다.
여기서 선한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착하게 열심히 살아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선한 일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처럼 사는 것이 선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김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해 오셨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섬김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곧 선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섬김은 어떠했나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군중들은 심한 비난과 욕설과 채찍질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자신보다 그들을 더 걱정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0장 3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면서까지도 자신을 못 박는 사람들의 용서를 구하셨습니다. 인간은 자기 중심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만 아니면 돼 또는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하며 자신을 먼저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버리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말이죠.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놀라운 섬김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이신 이유는 이같이 우리도 섬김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2장 25절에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자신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삶, 그리고 남을 섬길 수 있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생명을 영생하도록 보존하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섬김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에도 향수를 뿌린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까지 자신을 못 박는 이들을 용서하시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으셨습니다. 예수님도 이렇게까지 하셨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나 중심의 삶을 내려놓고 누구든지 섬길 수 있는 섬김의 삶을 살아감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 선한 일을 위해 지음받은 목적대로 살아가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